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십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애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오십육 면에 기록되어 있는 마가복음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이 금식하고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께 와서 말하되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아니하나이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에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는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그러나 신랑이 빼앗기는, 빼앗길 날이 이르리니 그날에는 금식할 것이니라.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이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기운 센 것이 낡은 그것을 당기어 헤어짐이 더하게 되느니라. 새 포도주를 낡은 가죽 부대에 넣는 자가 없나니 만일 그렇게 하면 새 포도주가 부대를 터뜨려 포, 포도주와 부대를 버리게 되리라. 오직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느니라 하시니라. 안식일에 예수께서 밀밭 사이로 지나가실새 그의 제자들이 길을 열며 이삭을 자르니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저들이 어찌하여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및 함께한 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시장할 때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고 함께한 자들에게도 주지 아니하였느냐? 또 이르시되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요 사람이 안식일을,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니 이러므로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아멘. 오늘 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영원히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의 제목은 우리를 위하여 주신 말씀입니다. 세례 요한과 제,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은 정기적으로 금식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상하게 여긴 몇몇 사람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한 것입니다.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가 나오는데요. 특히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을 보면요, 당시 바리새인들이 금식을 몇 번을 했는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이 절입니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아멘. 당시 바리새인들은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 것 같습니다. 상당히 많은 횟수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의 본문을 통해서 바리새인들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한 이유를 알 수가 있는데요. 그들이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했던 이유는 자신들의 경건성을 사람들의 보-, 사람들에게 보이고 싶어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자신들의 의를 자랑한 것이죠. 어제 말씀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의 말씀에서도 알 수가 있지만 예수님은 스스로 의인으로 여기는 자들을 부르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례 요한의 제자들과 바리새인들의 금식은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들의 의를 드러내는 모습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러나 예수님이 생각하는 진정한 경건과 경건은 예수님이 생각하는 진정한 경건은 일주일에 몇 번 금식을 했는지 명확하게 세며 다른 이들이 이 사실을 알도록 드러낸 바리새인들의 경건과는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며 그 모습을 드러내는 것이 진정한 경건이 아니라 누가 보든 보지 않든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진정한 경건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혼인집 손님, 손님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때 금식할 수 있느냐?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는 금식할 수 없느니라. 아멘. 신랑이신 예수님과 함께, 즉 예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삶이 금식과 견줄 수 없는 최고의 경건이라는 것이죠. 주님과의 동행, 최고의 경건은 바로 주님과 가장 관련된 삶입니다. 예수님의 모습 하나하나를 보면서 주님을 통해 배우며 주님을 닮아가는 삶이 빠진 금식은 주님과 관련된, 관련이 없는 경건이라는 것이죠. 금식은 언제 하느냐?
예수님의 부재를 경험할 때 하는 것임을 오늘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인생에 큰 위기가 있을 때 예수님을 간절히 찾고 싶을 때 하는 것이 금식이라는 것이죠. 금식의 시작과 끝이 내 의도와 의지가 아니라 그 중심에는 항상 주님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금식하지 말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면 금식을 금식할 필요가 없으나 인생을 살면서 예수님의 부재와 친밀감을 느끼지 못할 때에는 금식을 하며 자신이 무엇 때문에 예수님과의 친밀감, 경건성이 떨어졌는지 자기의, 자기 부인과 자기 성찰을 통해서 알아내야 한다는 것이죠. 금식만 하는 것이 아니라 금식 기도까지 하면 더 좋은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을 자, 신랑으로 비유를 하면서 우리에게 주님과 관련되고 경건에 속한 금식을 명확하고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이 생각한 경건과 예수님이 가르치는 경건성은 확연히 달랐습니다. 그러했기에 바리새인들은 더욱 예수님을 걸고 넘어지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은 풍부하였지만 하늘 아버지가 우리에게 보내신 메시아의 존재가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진정으로 알지도 못했고 또 믿지도 않았으며, 이렇게도 가까이 계신, 가까이, 가까이 곁에 오신 주님과 동행함이 진정한 경건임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이 참 메시아임을, 진정으로 경건한 분이심을 믿지 않고 공격하며 예수님을 넘어지게 하려는 많은 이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경건하셨고 끝까지 사랑을 보이셨으며 끝까지 하늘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말씀과 삶이 진짜 경건한 삶이었음을 이후 사도행전을 통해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께 보고 배운 제자들의 삶과 그 선교의 결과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생베 조각을 낡은 옷에 붙일 수 없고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지 낡은 부대에 넣어서는 안 된다는 것은 새 부대의, 새 부대, 생베 조각을 표현한 그 예수님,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제자들이 낡은 부대와 같은 바리새인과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실천하는 경건의 모습과 맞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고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기만 하면 된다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의 마음을, 그 예수님의 가르침을 명확하게 알고 그대로 받아들이며 그 가르침대로 살았던 이들이 있었는데요. 주전 일 세기부터 이 세기에 초대 그리스도인들뿐만 아니라 삼 세기 이후 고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들이 생각한 경건과 믿음의 생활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대로 모방하면서 살아가라는, 살아갔던 것이죠. 사랑하는 희성교회 성도님 여러분, 매일 주님과 동행하면 금식 기도할 정도의 인생의 위기를 경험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혹 예수님과의 친밀감이 떨어진 상태에서 혹 인생의 위기와 영적 위기가 왔을 때는 여러분들의 건강이 허락된 선에서만 금식 기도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나 금식 기도를 드리기 전에 매일 새벽 기도의 말씀을 듣고 매일 기도하고 또 매일 또 주일과 수요예배를 잘 참석하고 또 드리고 혹 교회에 봉사도 하고 삶 속에서 만나는 이웃들에게 악이 아니라 선을 베풀며 선교하시면 신랑이신 예수님을 빼앗길 날을 절대로 경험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즉 금식 기도를 굳이 하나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죠. 이렇게 날마다 날마다 작은 분초의 시간 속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자를 예수님이 절대로 떠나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금식은 예수님과 친밀하지 못할 때 겪게 되는 인생의 어려움이나 영적 어려움이 있을 때 금식 플러스 기도까지 더 하시면 좋고요. 단 건강이 허락된 선에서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금식은 언제 해야 하는지 혹 시간이 되시면요, 이사야서 오십팔 장을 읽어보시면 잘 나옵니다. 또 뭐 이제 구약에는 뭐 국가적 위기가 있을 때 금식 기도를 하는 어떤 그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렇게까지 막 자세하게 하기에는 지금 시간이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지나가시는데 제자들이 이삭을 자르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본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의 규정을 어긴 것 같소 라고 물은 것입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님은 그 말에 대답을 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이죠. 이 말씀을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주신 말씀, 즉 율법이, 즉 말씀은 인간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불행하게 하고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인간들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과 같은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아주 간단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십 장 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네 행복을 위하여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킬 것이 아니냐. 아멘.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이유는 행복을 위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모든 것을 지적하고 논쟁하길 좋아하는 바리새인들처럼 너무 빡빡하게 살지 마시고 예수님처럼 관용과 사랑을 좀 베풀면서 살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일 세기 그리스도인의 하루라는 하루의 이야기라는 책을 보면요, 푸블리우스라는 일 세기 로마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일 세기 로마 시대 때 이제 한 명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는 자신의 가게의 노예들이 자신의 일을 도와주었습니다. 자신의 노예들이 실수를 하면요, 야단치는 것은 기본이고요. 그 당시 때, 그 당시 일 세기 로마 때입니다. 노예들이 실수하면 그냥 야단치는 것은 기본이고, 매로 때리거나 몽둥이로 때리거나 밥을 굶기는 것은 그냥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었다라고 합니다. 푸빌리우스의 가게에는 암비오라는 노예가 있었는데요. 그날 마침 이 암비오가요, 그 푸빌리우스 앞에서 작은 실수를 해서 푸빌리우스가요, 정색을 하면서 그 암비오라는 노예를 꾸중하게 됩니다. 그런데 푸빌리우스는 저녁에 오늘 하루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지 못했던 일에 대해서 반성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반성하는 내용 중에 낮에 자신의 노예 암비오에게 그렇게 꾸중한 일도 아니었는데 꾸중한 것에 대해서 반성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푸블리오스는 당시 사회에 만연한 문화와 풍조를 따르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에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선한 양심을 선택한 것이죠.
삶의 옳고 그름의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자신을 반성하며 삶의 방향성을 조금씩 조금씩 주님의 모습으로 돌린 것이죠. 타인에게 피해를 주며 자신, 사회에 악영향을 미치는 큰 잘못은 당연히 비판하고 당연히 야단을 쳐야 됩니다. 그런데 그 외의 일에 너무 감정적으로 하지 않아도 될 비판과 화를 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은 없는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받은 우리가 타인의 눈에 보이기, 보이기, 보이게 하기 위함이 아니라 나를 내세우기 위함도 아니라 진정으로 상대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조금 더 선하고 관용을 베풀며 남들보다 덕스러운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과 동행한다면 그러하신 주님을 따라 그러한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주님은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금전적 손해보다 뜯겨지지 않는 멀쩡하고 말끔한 지붕보다 사람의 생명을 더 중요시 여기며 사람의 마음을 다치지 않게 하는 것에 대해 더 우선을 두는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뚜벅뚜벅 함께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주님과 함께 말이죠. 그 길은 하늘 모든 영광 버리시고 죄인을 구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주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삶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은 우리의 삶에 통해, 우리의 삶을 통해 흘러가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한 삶으로 우리가 또 하루를 시작합시다. 그 걸음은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제 가운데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주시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친히 오신 주님, 온갖 멸시천대 받으셨던 상황 속에서도 끝까지 하늘 사랑을 전하며 끝까지 하늘 사랑을 보여주시며 끝까지 가르치시며 세상에 있는 주의 자녀들을 끝까지 사랑하신 주님, 십자가의 죽음 앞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고아처럼 남겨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우리들을 그대로 두지 않으시고 성령님을 보내셔서 영원토록 주님과 동행하며 살 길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얼마나 함께하기를, 주님이 얼마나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지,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우리의 작은 마음으로 모두 알 수가 없지만, 말씀 앞에, 주님의 크신 사랑 앞에 날마다 우리는 그 사랑 앞에 작아지고 작아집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겸손히 엎드리오니 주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허락하신 귀한 하루의 첫 시작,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며 묵상을 하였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면, 살아가며 주님 가신 그 길을 우리가 어떻게 걸어가야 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지 이 시간 우리가 다시 되새기게 됩니다. 바로 주님의 사랑에 힘입어 또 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피에 얼룩지고 매맞고 초라하고 한없이 보잘것없었던 걸음이었, 걸음이셨지만, 작고 연약한 걸음으로 내디셨던 길이었지만, 그것이 죄를 이기고 부활하신 참 승리의 걸음이셨음을, 선으로 악을 이기며 거룩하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따라 우리를 거룩하신 주님의 발자취를 잊지 않고 기억하게, 하, 기억하게 하셨음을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면서 알게 됩니다. 주님 가신 길은 초라한 그 길이 아니라 바로 영광의 길임을 우리를 다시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주신 말씀을 더욱 의지하며 우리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에서 주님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기억하며 주님을 더 사랑하며 또 이웃을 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눈에 보이지 않는 바이러스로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이 나라와 전 세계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최전방에서 고군분투하며 애쓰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육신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시고 그들에게 마음의 평강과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코로나의 시대가 하루속히 사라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세상의 어두움 가운데 빛 되신 주님을 전하는 우리 희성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의 사랑으로 회복되며 아버지의 사랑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을 기억하시고 우리 성도님의 가정의 주인 되시며 평화의 왕으로 오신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모든 가정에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을, 어려움에 처한 이들을 위하여 이 시간 더욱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픈 모든 부분들을 주님의 보혈로 그 손길로 만져주시고 치료의 강선을 발하여 주옵소서. 몸과 마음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치유하여 주시고 그 몸과 마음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고 고생하는 가족들을 돌보아 주시고 모든 치료, 치료의 과정 가운데 간섭하여 주셔서 주님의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하는 그 모든 기도의 자리마다, 그 기도의 눈물마다 주님이 기, 주님을 기억하여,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 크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